예,
어제 연설 뭐 여의도 조적대들 아주 진짜 반응이 좋습니다.
고맙습니다. 아, 충북 청주시 상당구 정우택 의원입니다. 아, 이제 아침 준비하시고 어, 여러 가지 오늘 하시는 일 어, 만사형이하고 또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아, 요새 뭐 지역 행사도 많고 송년회도 많은데 정우택 어디 갔나 많이 찾으실 텐데 안중규TV 통해서 어, 국회에서 이렇게 투쟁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어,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. 아, 저희들은 공수처 또 말도 안 되는 선거 제도, 뭐 지네들이 말하는 개혁 여기에 에, 그 절대적으로 이루어져서는 안 될 사항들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렇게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공수처가 만약 만들어지면 아마 희대의 그 이중인격자, 희대의 위선자인 어, 조국 같은 제이의 조국 같은 사람들이 장관이 튀어나올지도 모릅니다. 아, 저희들이 예, 공수처 반대를 또 하고 있고, 어, 지금 오히려 공수처보다는 지금 청와대에서 그 비리 악취가 어, 품어 나오는 이 종합 비리 세트 정부인 문재인 정부의 이런 비리의 악취를 막기 위해서 저희들 저 오히려 어, 공수처보다는 어, 저는 청와대 비리 수사처가 빨리 만들어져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 어, 아무튼 어, 공수처법과 어, 지금 그 선거제도 때문에 에, 이래도 저래도 못하고 있는 난처한 처항에 있는 어, 민주당을 생각할 때 에, 한편으로는 무리한 수를 둔 것에 대한 후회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저희들이 끝까지 투쟁을 해서 공수처법과 또 선거법의 악법 개정을 저희들이 에, 어떻게든지 국민 여러분과 함께 막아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.